네, 반갑습니다. 익산 천연장목원입니다. 오늘은 그 전라남도 어, 함평군, 함평군 함평읍에서 어, 벌 칠십 군을 판매를 하시겠다고 만상입니다. 음, 아, 하겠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 개상이 너무나 벌이 많아가지고 개상을 올려놓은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져가실 때는 어, 단상으로 내려서 어, 가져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벌통이 상당히 음, 상태가 좋답니다. 그래서 벌통이 상태가 좋으니까 어, 벌통이 이걸 주면 가격이 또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어, 그 새로운 벌, 새로 벌을 키우시는 분들은 이거를 뭐, 그 이제 벌통이 없겠지만 이제 그러지 않는 분들은 다 벌통이 다 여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피피도 있고, 그 다음에 바닥, 바닥 이피피, 그 다음에 뚜껑 이피피, 그 다음에 테두리만 나무인 벌통도 있고, 이렇게 해서 그런 것들은 보통 뭐, 뭐 삼만 원, 삼만 오천 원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상태가 좋은데 그 벌통을 주기가 아깝잖아요. 그런다고 해서 멀리서 갔는데, 어, 뭐, 다시 뭐 갖다 달라고도 그렇고 택배로 보내기도 그렇잖아요. 이게 항상, 음, 벌을 살 때는 어, 벌통은 좀 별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저는 이제 우리 그 이호정, 우리 이호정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그럴 것이 아니고 상태 괜찮은 것을 그냥 가지고 와라. 가지고 오시면 뭐 조금 안 좋으면, 안 좋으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해서 있는 거 상태 괜찮은 걸로 해갖고 골라서 가져가시면 또 쓰면 되니까. 아, 내년에 또 그런 거 갖고 뭐 벌만 안 세고 그러면 또 팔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사오는 사람도, 어, 이, 삼만 원, 어, 싸게 갖고 올 수 있고, 파는 사람도, 어, 또 그 돈, 그 벌, 그 벌통에다가, 어, 담아가지고 또, 음, 키워서 또 팔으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벌통은 돌고 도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어, 협조가 되면 좋겠다. 그래서, 어, 미리 이 벌통 좀 쓸만한 걸로, 어, 골라가지고, 어, 가시면, 어, 서로가 뭐, 어, 어, 좋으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그 전남 함평군 함평읍의, 음, 여우종 사장님 댁으로 한번 벌을 보도록 하, 벌을 보러, 보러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 지금 개상을, 예, 개상을 올려놨네요.
지금 벌이 너무 많아가지고 분목열 때문에 어, 견딜 수가 없으니까 지금 개상을 올려놓은 겁니다. 개상을 지금 올려놨습니다. 지금 단상을 보면 삼분의 이가 지금 어, 개포로 좀 덮여, 덮어져 있잖아요. 요거는 음, 아주 좋다고, 저도 좋다고 하는 방법 중에 어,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단상의 온도를 지금 육아 온도를 충분하게 잘 맞춰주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쓰는 겁니다. 예, 아유, 비계포까지 아주 해놨네요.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단상의 육아 온도를 맞추면서 어, 이제 여유 있는 벌들이 개상으로 올라가서 이제, 예, 이제 거기에 청소도 하고 이제 알날 준비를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이게 단상의 여유벌이 개상으로 올라간다. 그래서 분목열도 잡고 단상의 육아권, 육아 온도도 음, 맞춰주는, 맞춰줄 수 있는 아주, 어, 좋은 방법입니다. 단상에 지금 격리판 뒤로 넘고 있고요. 이, 요거는, 예, 또 이제 소비를 넣어서, 소초광을 넣어서 지금 집을 다 졌네요. 예. 예, 아, 본판 좋습니다. 예. 예. 야, 떡 본 김에 제사 짓는다고. 이렇게. 저는 사실상 훈연기 안 씁니다. 혼자 하는데 뭐 훈연기 하다고 훈연기 뭐 훈연을 쌓고 그냥, 아유, 그것까지 못 오겠더라고. 음. 지금 단상이 지금 오매, 칠매벌이네요. 예, 예. 넘치는 칠매벌.
요 청소를 안 했어.
지금 개상이 이제 꽉 차가지고 지금 개상을 이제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숯벌집은 가능하면 좀 덜 익었으면 놔뒀다가 익은 다음에, 익은 다음에 자르는 게, 예, 진드기 잡는 데 유리하죠.
아주 우리 여우전사님께서는 직장을 다니시면서 이렇게 벌을 킨다, 킨다고 그래요. 근데 직장 다니면서 벌을 킨다는 것이 벌을 키워서 한 칠십여 군 이렇게 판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음. 자, 이것도 지금 계상을 올렸죠. 계상을 올렸는데도 단상이 넘쳐가지고 옆에 지금 흙집을 지금 짓고 있는 상황입니다. 벌 뭐, 뭐 안 좋네 안 좋네 그래도 어쨌든 잘 관리하신 분들은 어, 좀 진드기 관리를 좀 과하다 싶게, 쉽게 하신 분들은 벌을 다, 벌이 다 잘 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진드기 관리를 조금 남들 두 번 하면 나는 한 다섯 번 하고, 어. 아, 그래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 보면 좀, 음, 예, 요거는 이제 소초광을 넣어서 지금 집을 좀 다 졌네요. 예, 아유, 봉판 좋습니다. 예. 진드기 관리는 항상 뭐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좀 과하게, 좀 과하다 싶게 그럼 하는 것이, 어, 정답이다. 그리고 이제 돌아가면서 이놈도 쓰고 저놈도 쓰고 어떤 놈이 효과가 차, 효과가 많을랑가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놈도 써보고 저놈도 써보고, 그래야 또 제약회사도 좀 먹고 살고, 음, 그런 것 같습니다. 아, 봉판 좋습니다. 이거 다 태어나, 태어나면 뭐 계산 꽉 찹니다. 이제 바로 가져가셔가지고, 어, 금방식으로 그렇게 해도 되고, 어, 이제 날씨가 좀 추울 때는 아침 저녁으로 좀 춥다라고 생각을 할 때는 요런 방법이 좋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날씨가 풀어지면, 풀어지면 그냥 이제, 어, 그냥 빼도 되고. 아주 꼼꼼하신 것 같아요. 이건 다른 벌통입니다.
요것도 네, 지금 거의 벌초강에 지금 벌을, 벌집을 좀 다 쳤네요. 아, 이거 봉판이고요. 그래서 벌은 그, 어, 이십오만 원에 드리기로 했습니다. 좀 더 받아도 되는 상황일 것 같은데 좀 저렴하게 드립시다. 이렇게 해서 이십오만 원. 예, 벌통 가지고 쓸만한 놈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그 오시는 선착순으로 해서, 어, 골라서 제일로 좋은 놈 그냥 골라서, 어, 가지고 오시면, 어, 어, 되는 걸로 가지고 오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가시는 분이 제일로 좋은 놈 골라가지고 가지고 오시고, 그 다음에 가신 분들은 뭐 그 다음 거 가지고 오시고 이제, 이제 그러면 되겠죠. 먼저 가시는 분들한테 좀 뭐 이, 좀 이익을 드려야지. 그래서 고르는 이 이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개상이 올려져 있으니까요. 벌을 털어가지고 단상으로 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개포를 좀 접어, 접어가지고, 어, 가지고 오시면 먼저 전화하시고 몇 군 필요하다. 그래서, 어, 뭐 가까운 데 분들이 가져가시면 좋겠죠. 몇 군 필요하다 해서, 어, 예약하시고 바로 가서, 어, 그 이제 보시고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요것도 지금 개상에다, 개상으로 이미 지금 벌들이 올라탔어요. 이제 날씨가 확 풀어지면 요걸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만은 아침 저녁으로 여기는 바닷가라 좀 쌀쌀한가 봐요. 그죠? 요렇게 해놓으면은 단상의 육아권을, 육아 온도를 전혀 건들지 않으면서, 어, 지금 육아 온도, 그 애벌레 육아 온도를 전혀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어, 남는 벌이 이제 개상으로 올라, 올라오게 되는 것이죠. 아주 벌 좋습니다. 지금 단상 육 매 돼 있네요. 네. 개상 지금 삼, 삼 매 돼, 삼 매 정도 돼 있고, 네. 그래서 이제 단상에서도 넘치는 벌이 위에 올라와서, 예, 그러니까 단상의 온도도 내려주, 내려주면서 단상의 육아권 온도도 맞춰주는 이렇게 그런 방법으로 지금 키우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것도 지금 넘쳐서 헛집을 예, 예, 벌집을 다 진 것 같고요. 근데 그 분봉열기가 있으면 이럴 때 소초광을, 예, 이거 봉판이고, 소초광을 집어넣어서 소초광을 집을 질 때는 분봉열이 안 생깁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예, 봉판이고 집을 질 때는 분봉열이 안 생기니까요. 뭐 소초광 두 개 넣어서 집 질 때까지 하고 또 빼고 또 넣고 빼고 또 넣고 그러면 분봉열은 계속 잡아 저기 어 누를 수가 있습니다. 아, 예, 이건 다 튀어나와, 많이 튀어나왔네요. 네, 야도 많이 튀어나오고 지금 애벌레 산란이 어, 돼 있는 상황이고요. 네, 오늘은 그 전남 함평군 함평읍에 여우종 사장님 지금 벌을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먼저 전화하시고 칠십 군 어, 지금 팔려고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먼저 가시는 분이 예, 그냥 골라서 어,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전화번호랑 이렇게 넣어놓을 테니까요.